안녕하세요. 원피스 도서관 원도입니다. 오늘은 원피스 1106화 전체 분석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잘생겨지는 거 아시죠? 먼저 원피스 1106화에서 거병해적단의 등장으로 루피는 엄청난 지원군을 얻게 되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느 정도 규모인지 밝혀지지 않았지만 새턴성과 키자루를 모두 상대하기에 부담스러웠던 루피에게 정말 희망이 되고 있습니다. 거병해적단의 전력은 상당히 강력하기 때문에 루피 연합에서 같이 싸우게 된다면 이번 세계정부의 버스터콜은 의미가 없어질 것입니다. 물론 새턴성에 숨겨진 힘의 깊이에 따라서 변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엘바프 역시 이번 에그헤드 지원으로 인해서 세계정부에게 타겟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과연 세계정부에서 엘바프를 공략할 수 있을지도 의문이죠. 엘바프의 전력은 측정이 안 되는 수준이고 샹크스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세계정부에서 쉽게 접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보니가 드디어 니카를 두 눈으로 목격하였고 실제 니카가 어떤 기술을 사용하는지 습득하게 될 것입니다. 보니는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니카의 기술을 어느 정도 사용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만약 루피가 사용하는 니카의 기술을 보면서 니카의 미래의 힘을 이끌어내어 보니 자신이 사용할 수도 있다는 건데요. 보니는 각성에 준하는 능력을 가지게 될 확률이 높아졌기 때문에 보니와 루피의 합동 전투도 눈여겨봐야 할 부분이라고 보입니다. 니카가 두 명이 되어 싸우는 모습이 연출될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간혹 거병해적단을 이끌고 있는 브로기와 도리가 루피와 함께 싸우고 그 아래 예하로 들어갈 것이라는 의견들도 보이긴 하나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그들은 샹크스라는 사황과 엮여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들에게는 루피의 힘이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엮인다면 붉은 머리 해적단의 예하로 엮이는 게 더 자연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해서 이번 세계정부의 엄청난 규모의 버스터콜이 의미가 없다고 말한 이유가 바로 보니에게 넘어간 파시피스타의 위권입니다. 만약 세라핌까지 이 위권이 적용된다면 오히려 보니가 준사황급의 전력을 가질 만큼 엄청난 떡상을 하게 되며 이번 버스터콜의 엄청난 병력과 공들인 시간들을 완전히 날려버릴 수 있는 괴멸에 가까운 피해를 세계정부는 감수해야 하는 상황이 올 것이라는 겁니다. 만약 이번 버스터콜이 실패하게 된다면 세계정부에서 그래도 마지막으로 실리를 챙기기 위해서는 베가펑크를 제거하는 것이 될 것입니다. 게다가 이번 화에서 새턴성이 베가펑크를 자신의 날카로운 발로 공격을 했고 피해를 입혔기 때문에 유사시 베가펑크만 제거하고 빠지는 그림도 충분히 그려질 수 있습니다. 게다가 세계정부의 입장에서는 더욱 까다로운 부분이 또 있다는 건데요. 그들이 가장 견제하고 두려워하는 사황의 세력, 검은 수염의 세력이 아직도 에그헤드에 등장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은 오다가 이미 에그헤드에서 해적선을 보여줬기 때문에 등장할 확률이 90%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검은 수염 해적단 역시 세계정부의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적이기 때문에 더욱 부담스러운 부분이죠. 이번 버스터콜은 현재까지는 실패로 끝날 가능성이 매우 높네요. 하지만 세계정부 측에는 최후의 무기가 있죠. 바로 마더플레임입니다. 마더플레임이라는 명칭이 무기를 이루는 것인지 특정 무기를 가동시키는 에너지원을 이루는 것인지 아직은 확실하지 않습니다. 베가펑크가 영원히 발화하는 불이라는 동력원에 대해 연구한다는 내용도 있었으며 에그헤드의 움직이는 계단이 불의 힘으로 움직인다고 언급된 것과 마더플레임이라는 명칭은 연관성이 겹치기 때문에 우리는 추측할 뿐입니다. 결정적으로 원피스 1086화에서 이반코프가 그런 병기를 만들 수 있는 것은 베가펑크뿐이지 않냐고 하자 드래곤이 베가펑크는 직접적으로 사람들을 학살하는 무기를 만들진 않을 것이라고 반박했고, 드래곤은 베가펑크와 오래 알고 지낸 사이이며 표지 연재에서도 베가펑크가 매즈에 있을 무렵 시저, 퓌, 저지가 이런저런 무기를 만드는 동안 베가펑크는 꽃탄 같은 정반대의 발명품을 만드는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의심하지 않았지만 결국 베가펑크의 기술로 만들어낸 무기는 확실합니다. 하지만 베가펑크는 어디에 사용될 것인지는 알지 못한 채로 단순히 동력원을 발명하여 제공했을 뿐이며 임과 우로성이 이 기술을 고대병기 우라노스를 가동시키는 데 사용했다는 설이 가장 큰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세계정부의 입장에서는 마더플레임을 더 많이 생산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죠. 마더플레임의 대량 생산이 실현된다면 세계정부의 입장에서는 고대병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막강한 전력을 가지게 됩니다. 루루시아 왕국 소멸하는 거 보셨죠? 그런 병기가 곳곳에 배치된 후 세계정부가 제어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는 키자루와 오로성 세턴은 어떻게든 베가펑크와 요크를 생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최악의 상황에서는 모두를 체포 사살하고 요크와 에그헤드의 연구실만은 지킬 것입니다. 하지만 평화를 추구하는 베가펑크 입장에서 이런 행위를 가만히 놔두지 않을 것으로 보이고 자신의 분신들을 분명 제어할 수 있는 장치가 존재할 것입니다. 그리고 루피 역시 장난인지 모르겠지만 요크를 방패로 삼아서 이 섬을 탈출할 것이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에 오로성 입장에서도 상당히 머리 아픈 상황에 처한 것입니다. 오히려 이제 세라핌은 애들 장난으로 보일 정도로 마더플레임의 위력이 굉장하다는 것입니다. 세계정부 입장에서 세라핌 역시 마더플레임에 버금가는 굉장히 시간을 투자한 전력이기 때문에 이들이 세라핌을 포기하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아직 해군의 3만 명이라는 병력의 규모가 감히 피부로 와 닿지 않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물론 저는 루피의 패왕색 패기로 대부분의 병력들은 의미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게다가 같이 온 중장들 역시 큰 의미가 없다고 생각하는데요. 9명은 솔직히 조로와 상디선에서 정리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중장 9명이 대간 판급보다 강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저는 승부가 결정되지 않아도 에그헤드 섬을 탈출하는 그림이 그려질 수 있다고 봅니다. 여기서 어떤 진영 한쪽이 완전히 패배한 후 결과물을 내기에는 오다 입장에서 너무 스토리적 출혈이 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해군 규모를 자세히 보시면 과거 그들이 정말 민감하게 대응했던 버스콜보다 훨씬 많은 전력을 파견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게다가 이곳은 섬이기 때문에 패배는 곧 죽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파시피스타가 베가펑크의 발명품이고 점점 진화한 걸 아실 겁니다. 초기 파시피스타는 코마의 육체와 키자루의 공격력을 재현했다고 밝혀졌죠. 게다가 키자루 역시 긍정적으로 협력을 했죠. 만약 오로성 새턴이 패배하는 그림이 그려질 경우 키자루는 유사시 유연하게 대처하기 위해서 베가펑크와 루피의 일행들을 에그헤드에서 몰래 빼내줄 수 있을 것이라는 겁니다. 키자루는 과거에도 루피를 종종 살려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기 때문이죠. 게다가 키자루는 세계정부의 상층부에서 어떤 결정을 하는지 종종 도청을 통해서 자기만의 판단 계획을 세우는 모습도 그려지곤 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키자루의 상대가 과거 애니 오프닝 떡밥에 맞게 상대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까지도 불러일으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도 상당히 논란의 여부가 있습니다. 원피스는 만화책 표지 피셜과 애니 오프닝 피셜이 상당히 신뢰도가 높기 때문에 절대 무시할 수 없습니다. 게다가 에그헤드 최종 보스가 키자루가 아니기 때문에 저는 상디와 키자루의 매치업이 전혀 이루어질 수 없다는 의견들의 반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로성 새턴은 루피와 싸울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그럼 대장인 키자루는 상디와 조로가 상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징베나 나머지 전력들은 중장 9명과 3만 대군을 상대하기에 벅찰 것입니다. 하지만 키자루와 상디를 비교했을 때는 그래도 아직까지는 상디가 키자루를 상대하기에 버겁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미있게 보셨거나 재미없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해주실 거죠? 사랑한다고요.